예남아! 나 어제 문티처 유튜브 영상 업로드된 거 봤어?
응, 나도 라면 먹어보고 싶었어. 하필 그날 열나 학교에 못 온 바람에.
그럼 내가 끓여줄게. 나 라면 잘 끓여.
역시 넌 내 베프야. 어? 공책이네?
우리 반 내일 걸 수도 있으니까 가져가 보자.
아, 폭발 가루. 아, 폭발, 아, 이거 아니네.
또 뭐야? 얘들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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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오늘 아침에 운동장 근처에서 공책 잃어버린 사람 있어?
나 아님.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닌데?
그래? 그럼 내가 써야겠다.
아, 니가 누워서 해야겠다.
마침 필요했는데.
야, 카드는냐? 이거 뭐
아니, 너 다리가 그 같이 놀아. 얘는 폭발이야.
오늘 지금은 1교시 야 1교시.
끝.
얘들아, 오늘 1교시에 수학시험 보기로 했지? 공책이랑 연필 준비하고 화장실 다녀오세요.
어제 유튜브 보느라 시험 공부 하나도 못했는데.
얘들아, 우리 수학시험은 내일 보고 오늘 1교시에는 강당 가서 S보드 타자.
와, 선생님 진짜 최고!
우리 빨리 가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세린아 뭐해? 빨리 가서 S보드 타야지!
가자.
아, 재밌었다. 근데 선생님이 웬일로 시험을 안 보고 S보드를 타게 해주셨지? 완전 행운이네. 아, 그나저나 덥다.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나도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졌어. 우리 학교 끝나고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가자.
좋아.
짠! 애들아, 선생님 아이스크림 사주셨어. 잘 먹고 쓰레기 잘 버리라고 해주셨어.
아싸! 신난다!
내가 먼저 골라야지.
이거 녹았어.
예남아, 이 공책 이상해.
공책이 공책이지. 뭐가 이상해.
여기에 글을 쓰면 그대로 일이 일어나.
말도 안 돼. 그럴 일이 있을 리가 없지.
진짜야. 여기 내가 아까 쓴 글인데 다 그대로 일이 일어났어.
어디 봐봐. 그럼 더 실험해보자.
아, 진짜. 뭐야 갑자기 <laughs> 저리가 징그러.
어? 내가 왜 그랬지? 동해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어? 방금 얘가 뭐란 거지? 아, 창피해.
대박! 뭐야 쟤네는 또 왜 저래? 오늘 나만 빼고 다 이상해. 아우 진짜 왜 이래.
세상에 이런 일이 꿈은 아니겠지? 아! <laughs> 꿈은 아니네. <laughs> 이번엔 또 뭘 써볼까? 아!
삼겹살 너무 많이 먹었더니 배가 터질 것 같네. 어디 갔지? 분명 여기에 넣어뒀는데?
아니, 이거 고양이 아니야?
예남아, 내 공책 봤어?
아니, 다른 데에다 둔 거 아니야?
아니야, 분명 가방에 넣어뒀는데.
잘 찾아봐. 너 자주 잃어버리잖아.
1번, 오빠 뒤로 뒤로 이거
승남아 이거 봐봐. 야 승남아. 야 승남아 이거 봐봐. 야 승남아 이거.
아, 혹시 누가 가져갔나? 아니야, 그 공책을 누가 가져가. 잠깐, 혹시 예남이가? 예남아, 잠깐 나와봐.
알았어.
예남아, 혹시 내 공책 가져갔어?
아니, 난 안 가져갔어.
아무리 찾아봐도 없단 말이야. 그 공책의 비밀을 아는 건 우리 둘뿐이고.
어떻게 날 의심할 수가 있어? 난 네 베프인데 실망이야. 난 진짜 안 가져갔다고.
쟤네 싸웠나 봐.
그러게? 매일 붙어있는 애들이 무슨 일이지?
야, 너희들 싸웠어? 왜 싸웠어?
진짜가 보네. 빨리 선생님한테 일러야겠다.
아니야, 조용히 좀 해, 이 바보야!
세린아, 이 공책 네 거지?
이걸 어떻게...
아까 점심시간에 옆반 애들이 공책 숨기는 걸 민지가 봤대.
아, 그랬구나. 난 그것도 모르고. 예남아, 나 공책 찾았어. 이 공책 때문에 난 널 의심하고 욕심부리고. 정말 미안해, 예남아.
솔직히 그 공책이 갖고 싶긴 했지만 진짜로 가져갈 생각은 하지 않았어. 가장 친한 친구인 네가 날 의심하니 속상했어. 너와 더 이상 친구가 될 수 없을까 봐.
그래서 다시 원래 자리에 가져다 놓으려고. 예남아, 정말 미안해. 우리 마지막으로 소원 하나 적고 갈까? 또 우리처럼 싸움이 일어날지 모르잖아?
그래, 좋은 생각이야.